안녕하세요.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 서울 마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네네.
어, 이제 신가물이 있는 분들은 좀 어떤가요?
네네네. 신가물이 있는 분들, 어, 신가물이 있는 분이 어떠하냐 물어본다면, 일단은 그 신의 너울, 그런 신의 그늘, 뭐 신의 이런 영향을 많이 받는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근데 그렇 그 중에서도 이제 강하게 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고, 근데 우리네처럼 이렇게 만신을 안 해도 되지만 이렇게 신의 가물이 좀 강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여자건 남자건 됐건 간에 고력이 조금 많이 따르세요.
네. 네.
아예 내가 이런 어, 무당 쪽으로 됐던 이런 신령님 쪽으로 아예 믿지를 않아도 본인 자체 조상을 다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겠고 본인 사주 자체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고력이 조금 많이 따르세요. 그리고 또 기복이 또 많고 어, 흥할 때는 또 흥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다운이 많이 되고 어, 기분 자체나 아니면 본인 삶에 대해서 기복이 또 되게 많이 있으세요.
네.
강하게 어, 신의 가물이 많으신 분들은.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또한 신의 가물이 많기 때문에 예감이 됐던 직감이 됐던 이런 또 그런 초기 초기 조금 빠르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테고, 어, 앞전 영상을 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어, 꿈을 또 꼭 비상하게 꾸신 분들도 많이들 계세요.
네. 네.
그렇기도 하고, 근데 이분들은 본인의 이제 삶에서 조금 평탄하게 한평생을 살려면은 신의 가물이 많고 이런 그늘이 많, 많으신 분들, 영향이 많으신 분들은 아예 이쪽을 어, 모르고 살 수는 없어요. 아예 안 믿어서도 안 되시고 본인이 인정할 걸 인정하면서 인지를 하면서 어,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이런 신령님 쪽 만신의 집을 방문을 하시면서 공덕을 쌓으신다거나 아니면 불공을 드리면서 그렇게 한평을 사시는 게 어, 본인한테 아무래도 덕이 되시고 또 어, 살아가는 게 조금 고력이 많이 잦아지세요. 가문을 조금 눌러주시고 해야 되니까 방문하셔서 어, 불공을 드리시고 공덕을 쌓으시는 게 중요하신 거죠. 그래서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고력이 되게 많고 부부 연으로 맺어가지고 살기가 힘드세요. 그래서 한 번 갔다가 실패보고 두 번 갔다가 실패보고 뭐 세 번 갔다가 실패보고 이런 경향이 또 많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혼자세요.
음, 네.
외롭고 조금 고독하고 이런 경향이 많이 있으세요. 신의 가물이 조금 강하신 분들은. 그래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나 의지할 곳이 없고 본인 마음에 되게 허하고 어떨 때는 막 마음이 한 가지가 됐던 두 가지가 됐던 세 가지가 됐던 네 가지가 됐던 열두 가지 마음에 막 시, 신경 변화가 많이 이루어지세요.
네.
그 아까 앞전에서 제가 야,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힘들어지세요. 많이 고력이 따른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니까 신가물이 조금 강하신 분들은 본인이 이렇게 어, 조금 이상하거나 그런 면을 알고 있다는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본인이 이렇게 이뤄야 되는지, 살아가야 되는지 어, 상담을 통해서 어, 알아가신 게 제일 중요하신 거죠.
네. 음.
이상 태휘도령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